이번 한 주간 현장을 살리는 복음을 누리는 전도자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현실과 또 우리의 삶 속에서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고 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일어나고요. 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속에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누리고 있고 그 속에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고백하고 있는가입니다. 염려와 걱정, 근심을 누리며 불신앙과 불평과 불만을 고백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그 속에서도 참된 평안과 행복을 누리며 감사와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가? 반드시 우리는 점검하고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왜 염려와 걱정, 근심을 하게 됩니까? 왜 불신앙과 불평, 불만을 고백하게 됩니까? 단순히 문제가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단순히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불신앙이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는요, 다른 것을 바라보고 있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고 다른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4주간 동안 중요한 귀중한 말씀을 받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복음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나를 살리는 복음, 가정을 살리는 복음, 교회를 살리는 복음, 현장을 살리는 그 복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완전히 뒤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문제와 사건과 일들 속에서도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분명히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능력으로 시대에 살릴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오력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요, 역사하는 모든 사단의 역사와 사단의 모든 전략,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뛰어넘으셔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모든 일, 사건, 문제, 그 모든 것 속에 하나님께서는 완벽하게 개입하셔서 지금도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의 일을 쉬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언약하신 대로 이루어 나가시고 계십니다. 그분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이 나의 아버지십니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55편 22절의 말씀대로 내 짐을 여호와께 완전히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요, 오직 예수로 살아가게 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지금도 쉬지 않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행하심을 체험하고 누리게 되는 응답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의 인생이 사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절로 당연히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윗도 이 축복을 누린 것입니다. 그 증거로 다윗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시편 18편 1절에서 2절에 보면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다윗과 같이 이 축복을 반드시 체험하고 나의 고백으로 고백하게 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이번 한 주간도 놓치지 마시고요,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지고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전도자의 삶, 날마다 새롭게 도전하고 시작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론 첫 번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신 말씀대로 본격적으로 현장을 살리기 위해 어떤 축복을 우리가 누려나가야 됩니까? 가장 먼저 현장의 문제와 상황 속에, 그 속에서 우리는 속지 않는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19장 9절에 보면요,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현장에 가보면요, 반드시 복음을 반대하고 비방하며 핍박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의 인생은 사단에게 사로잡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와 사망 가운데 사로잡혀 하나님을 모른 채 복음을 반대하고 복음을 막을 수밖에 없는 영적인 상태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반대하고 비방하고 핍박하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두려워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들의 생명까지도 주관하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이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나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을 바라보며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의 현장의 상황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는요, 너무나 훌륭합니다. 너무나 위대해 보이고요, 너무나 화려해 보이고요, 부족함이 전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게 육신의 눈으로 바라본 세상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부 사실은 무엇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세상을 따라갑니다. 육신의 것을 따라갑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전부 따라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복음을 가진 자들마저도 무엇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세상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육신의 것을 전부 따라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절대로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눈으로 세상과 현장을 자세히 들여다보잖아요. 그러면 지금 우리의 현장은 어떤 줄 아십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해답이 없어 전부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듯이 마귀와 사단에게 완전히 눌려있는 상태 속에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전부 영적으로 육신적으로 고통당하며 멸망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 나아만 장군과 같이 화려한 갑옷 안에는 이미 전부 썩어져 가고 있고요, 완전히 죽어져 가고 있는 영적인 상태 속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복음의 눈으로 현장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짜 올바르게 현장을 진단하게 되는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복음의 눈으로 보면 세상과 현장 속에 필요한 것은 절대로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세상과 현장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만을 굳게 붙잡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만을 따라가는 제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남은 평생 세상의 것을 말하고 육신의 것을 말하고 사람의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만을 증거하고 증언하게 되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걸음마다, 우리의 삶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마다 치유되어지고 살아나게 되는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화의 응답 회복하고 누리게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또 복음이 사라져버린 우리의 현장 속에는 지금 어떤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사도행전 19장 13절에 16절에도 말씀하고 있듯이 거짓 선지자와 마술사와 같은 그러한 사람들이 지금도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의 성공을 위해, 자기의 이익과 명예를 위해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는 거짓된 이단들이 우리의 현장 속에는 지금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미혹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마태복음 4장 24절에서 26절에 보면은 말세에 일어날 일들을 설명하시면서 거짓된 것에 속지 말라고 분명히 경고하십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유일한 복음이고 영원한 복음입니다. 다른 것에 속지 마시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올바른 복음만을 붙잡고요, 이 복음만을 현장에서 말하고 전하는 전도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모든 현장의 문제와 상황들이 결국에는 왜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결국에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창세기 3장 원죄 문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의 죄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분리되고요, 하나님과 단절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그 순간 지금도 역사하고 있는 사단에게 사로잡혀 영적인 죽음의 상태 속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 속에서 현장의 모든 문제와 상황들이 일어나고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현장을 살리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만을 말하고 증거하며 그 복음만을 선포하는 전도자로 하나님이 나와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말하고 증거하며 선포하는 그 일을 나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근본 문제와 그 속에서 오는 모든 죄 문제를 영원히 완전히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역사하는 모든 사단의 일을 완전히 멸하시고 승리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해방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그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성경 66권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 중에 핵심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18장 5절에 바울과 같이 성경에서 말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의 말씀 속에 완전히 붙잡히고 사로잡힌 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축복을 누리기 위해 날마다 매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암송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복음 속으로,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완전히 복음과 말씀 속에 집중되어지는 집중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9절에 10절에도 보면요, 바울이 제자들을 따로 세울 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2년 동안 복음에 집중하는 시간 속으로 분명히 들어갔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1절에도 보면요, 바울이 3년 동안 에베소의 제자들과 복음에 집중하는 그 시간 속으로 들어갔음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도요, 공생애 사역 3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다른 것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복음과 말씀에 집중하는 그 삶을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도 살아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과 바울과 제자들은 단순히 예배했다, 예배를 드렸다, 예배에 나왔다, 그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 속에 생명 걸고 올인해서 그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말하면 삶 전체를 완전히 예배로 만들었습니다. 개인과 교회 속에 제자들이 오직으로 복음과 말씀 속에 집중하며 훈련받는 그러한 시스템이 현장 곳곳에서, 교회 곳곳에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이 사람들을 통해서입니다. 복음에 집중하는 이 사람들을 통해서 결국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까? 사도행전 19장 10절에 보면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게 되는 복음운동, 말씀운동, 전도운동, 세계복음화의 운동이 이들을 통해 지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들을 통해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는 자들이 복음을 받게 되고요.
제자로 세워지게 되는 최고의 축복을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더하여 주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복음과 말씀에 오직으로 집중하는 제자들을 통해 또 다른 제자들이 세워지는 성경적 전도운동의 모델로 하나님이 세워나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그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일하셔서 현장을 변화시켜 나가시고요, 현장 속에 복음이 확산되어지는 응답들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사도행전 19장 18절에서 20절에 보면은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우리가 복음과 하나님의 말씀 속에 집중하면요, 반드시 생명의 빛이 비춰지게 되고요, 현장의 흑암의 권세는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나를 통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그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선포되어질 때 나와 가정과 교회와 현장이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며 살아나게 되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의 능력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복음 아닌 다른 것에 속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속에 집중되어진 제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복음만을 고백하고 증거하며 선포하는 제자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이번 한 주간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 우리의 우선순위를 점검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우리의 우선순위를 바꾸셔야 됩니다. 복음과 말씀과 전도로 우리의 우선순위를 바꾸셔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는 절대 우리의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 결국에는 우리의 우선순위가 어디 속에서 나옵니까? 우리의 오래된 각인과 뿌리와 체질 속에서 나오게 된 것이기 때문에 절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열심으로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침과 저녁 반드시 그 시간에 복음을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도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 보면 고백하지 않습니까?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이 왜 날마다 죽노라고 말합니까? 자꾸만 나도 모르게 내가 주인이 되는 겁니다. 자꾸만 나도 모르게 나의 오래된 각인뿌리 체질들 때문에 나와 세상과 육신의 것이 우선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 앞에, 그리스도 앞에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나의 아침 시간, 저녁 시간을 반드시 바꾸기를 바랍니다. 나의 아침 시간과 저녁 시간을 통해 반드시 복음을 생각하고 복음을 묵상하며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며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고 시인하는 기도의 비밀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에게서 일어나는 문제와 사건, 우리의 오늘 속에 일어나는 그 수많은 일들이 결국에는 전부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요한복음 9장 3절에 말씀하고 있듯이 그 모든 것이 전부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으로 연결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모든 것을 통해 사람을 살리고 현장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고 선포되어지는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로 나의 오늘의 모든 일과 사건과 문제와 만남들이 연결되어지는 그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절대로 속지 마시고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해답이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속에 집중되어진 전도자의 삶 살아가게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신 말씀대로 나와 가정과 교회와 현장을 살리게 되는 귀중한 주역으로, 증인으로 쓰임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축복을 반드시 체험하고 누리게 되는 이번 전교인 캠프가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와 가정과 교회와 현장 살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이 복음 속에 오직으로 집중하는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증거하고 선포하는 그 일에 생명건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 한 사람을 통해 모든 것이 회복되고 치유되고 살아나며 복음 가진 나 한 사람을 통해 또 다른 제자를 세우게 되는 성경적 전도운동의 모델로 나의 남은 인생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